안녕하세요. 끌로이앤틱입니다. 시간이 너무 빠르죠? 얼마 전에 포트넘 메이슨 구경시켜드린 것 같은데 벌써 1년이 또 흘렸어요. 영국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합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런던에 오시지 않으시고도 매년 런던 포트넘 메이슨 매장 어떤지 편하게 구경하시죠? 올해도 런던 피카딜리 포트넘 메이슨 어떤지 매장 투어 같이 해보실게요. 이번에 제대로 힘을 줬더라고요. 보기만 해도 동심으로 돌아가는 듯해요. 영국은 크리스마스가 대목입니다. 포트넘 메이슨 건물에 들어오시는 순간부터 지름신 강림하십니다. 특히 그릇 홍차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무서운 곳이지만 너무나 행복한 곳이기도 해요. 원래는 매년 시즌 틴이 바뀌어서 틴이 또 어떤 게 나오나 기다리는 재미도 있었는데요. 최근 들어 몇 해째 해로즈, 포트넘 메이슨 둘 다 크리스마스 티, 핫초코, 비스킷이 계속 같은 틴으로 나오네요. 혹시 작년에 안 사셨던 제품 있다면 올해는 장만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오르골 비스킷은 꼭 소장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쿠키는 먹고 오르골 틴은 두고두고 크리스마스 ornament처럼 데코해주시면 좋으니까요. 크리스마스 커피도 나옵니다. 기존에 나오던 비스킷 틴이에요. 역시 감성적이죠. 건물 전체가 크리스마스 시즌 티, 쿠키, 케이크, 먹거리가 가득가득합니다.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s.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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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ouldn't go?
영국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때 minceed pie를 먹는데요. 직접 만들어서 구워 드셔도 되시고 이렇게 시중에 나온 제품들을 따뜻하게 오븐에 데워서 크림과 함께 mulled wine과 같이 마시면 제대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추석 때 송편을 먹는 것처럼요. 참고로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엄청 달아요.
Click, click, click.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good Saint
건물 곳곳에 장식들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Ooh, yeah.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Let earth receive
작년에 저도 샀던 크리스마스 쇼핑백 이날도 들고 갔었는데요. 아직 판매하더라고요. 기념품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 크리스마스 때 들면서 기분을 낼 수 있으니까요.
Nature sing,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and heaven and nature sing.
포트넘 메이슨은 티 타월도 참 골고루 잘 만들어내는데요. 꾸준히 나오는 라인들이고요. 크리스마스 시즌 패턴도 있습니다.
And plains, repeat the sounding joy, repeat the sounding joy, repeat, repeat the sounding joy.
홍차나 먹거리뿐만 아니라 크리스마스 장식품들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하나 디테일이 너무 섬세하고 이쁘죠? 가격이 사실 착하진 않지만 소모품이 아니고 또 매 크리스마스 때 쓸 생각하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 들어 포트넘 메이슨에서 주력을 하는 듯한 Advent calendar입니다. 보급형 Advent calendar를 사봤지만 또 이렇게 나무로 직접 이렇게 짜서 만든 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 크리스마스 때 사용하실 거 생각하시면 또 괜찮은 투자가 될 것 같기는 해요. 이런 거 선물 받으면 제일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내부에는 우리가 넣고 싶은 걸 안에 넣는 거죠. 홍차 lover들에겐 최고의 선물이 될 것 같은 포트넘 메이슨 미니어처 tea tin들이 골고루 들어간 Tea Wood Advent. 하루에 하나씩 열어서 티타임. 크리스마스 전까지 너무 설레이는 기다림이 될 것 같아요. 포트넘 메이슨 건물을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가득 채운 디자인인데요. 천정에 닿을 듯한 성인 키보다 큰 사이즈로 엄청 큰 장식도 있어 눈을 끌었습니다. 이렇게 판매용 사이즈도 나옵니다. 스포드사에서 나오는 크리스마스 패턴 그릇들은 작년에도 보여드렸었는데요. 접시부터 시작해서 매 시즌 조금씩 사 모으면 나중에 크리스마스 테이블은 제대로 세팅되겠죠?
Red placemat도 이뻤어요. 한 장 가격입니다. 접시의 쥐가 <laughs> 귀엽나요? 그래도 치즈돔 위에 있는 쥐는 귀여웠어요. Green base tableware인데요. 음식 내어낼 때 솔잎 위에 내는 듯한 느낌을 연출되겠죠? 포인트로 입체적으로 표현한 디자인들이 테이블 세팅할 때 볼륨감을 주는 제품들이에요. 이형 접시들 shape도 다양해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작년에 이어 크리스마스 티폰도 나왔습니다. 백화점이나 이런 매장이 크리스마스 세팅한 거 보시면 아이디어를 또 얻을 수가 있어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들 색감이 너무 이쁘죠? 바쁜 연말 보내다가 반짝반짝 제품들 잠시 보면서 힐링이 또 되더라고요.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크리스마스 테이블 세팅에 빠질 수 없는 크래커죠. 양쪽을 서로 잡고 당겨 선물이 나오는? 저희는 매 크리스마스 때 보통 보급형으로 마크스 앤 스펜서를 샀었는데요. 사실 조잡한 것들이 들어있어 두 번 못 쓰는 그런 거거든요. 포트넘 역시 가격대별로 있는데 정말 갖고 싶은 작은 아이템들이 들어있더라고요. 구경만 하는 걸로 할게요.
Get some, we won't go until we get some.
요즘 끌로이앤틱 크리스마스티 공구 중인데요. 링크 첨부하겠습니다. 배송 기간이 있다 보니 1, 2주만 하고 짧게 마감되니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 주문하시면 또 편하게 한국에서 받아보세요. 다음 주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